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크레인 작업 시 로프에 1톤의 중량을 걸어 20m/s의 가속도로 감아 올릴 때 로프에 걸리는 총 하중은 약 얼마인가? 단 중력 가속도는 10이다. 여기서는 10으로 설정을 했네요. 자, 우리 이제 뉴턴은요, 단위가 킬로그램 per 미터 per sec 제곱이죠. 이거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1톤 1000kg죠. 자, 그리고 미터 per sec 제곱만 남았는데 여기 20이고 단위 같죠? 30이죠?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감아 올리잖아요. 가속도 20으로 감아 올리는데 또 중력에 대항해서 올리는 거니까 여기 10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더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값 해주면은 3만 뉴턴이죠. 3만 뉴턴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여기에서 이제 뉴턴 중력 가속도니까 1kg은 원래 이제 9.8 뉴턴인데 여기서는 10뉴턴으로 취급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제 10으로 나눠주면 3000이 되는 거죠. 왜냐? 단위가 킬로그램이니까. 정답은 3번입니다.